일반인 분들께서는 사실 뭐가 유행이다 하면 무지성으로 따라했다가 진짜 똥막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일반인 분들, 뭐 전문가분들 다 집중해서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킹스턴 구독자 여러분. 제가 꽤나 오랜 시간 이제 영상을 잘 올리지 못했는데요. 매장이 너무 바쁘기도 했고 그동안 이제 많은 교육 스케줄로 인해서 전문적인 영역에서 몰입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잘 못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다시 한번 열정을 끌어올려서 전문가, 일반인 모두에게 정말 유익한 정보가 담긴 영상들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남자 머리에 대한 깊이가 점점 깊어지면서 텍스처를 살린 그런 스타일들이 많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행은 이제 돌고 돈다는 말이 있듯이 이천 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그런 텍스처들, 이런 사진들 보시면 다 느껴지시죠? 그래서 즉 모발의 양감과 질감을 조절하고 다소 자유롭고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통해서 이제 틀에 박히지 않는 그런 스타일들 또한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정말 남자 머리 텍스처에 대한 중요하고 많은 정보들을 배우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반인 분들께서는 사실 뭐가 유행이다 하면 본인에게 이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그리고 이 스타일을 했을 때 어떤 이미지가 형성이 되는지 잘 모르고 그냥 유행이니까 다들 하니까 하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헤어 디자인과 스타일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오늘 이 텍스처에 대한 다양한 종류와 각 텍스처가 주는 이미지를 잘 확인해 보시고 본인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하시길 바라봅니다. 자, 우선 요즘 좀 많이들 하는 그런 텍스처 스타일의 기본적인 느낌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텍스처가 없는 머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제 머리 같이 좀 형태감이 뚜렷한 이런 머리들을 텍스처가 없는 머리들이고요.
텍스처가 있는 머리는 가, 간단하게 이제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텍스처가 없는 형태감이 뚜렷한 스타일이고요. 텍스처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런 모발 끝쪽에 질감과 방향성, 그리고 들쑥날쑥한 이런 것들을 좀 변화를 시켜서 뭔가 느낌을 표현하고 좀 뭐 시선을 이렇게 분산시킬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분산시킬 수도 있고, 이런 율동감, 이런 걸 이제 텍스처라고 말을 하는데요. 설명이 어려우시죠? 그러면 아주 쉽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그림이 있죠. 뭐 스누피나 마블 코믹스 등 미국 그림, 예전에 고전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현대적인 그림들, 뭐 슬램덩크나 베가본드, 뭐 여러 가지 일본 애니메이션들이 질감이 많이 들어간 그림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더 괜찮아 보이시나요? 저는 어, 이런 고전적인 그림이 더 클래식하고 마음에 드는데요. 자, 맞습니다. 이렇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에는 정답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은 워낙 이 세대 간의 디자인들이 좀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것이 뭐 현대의 그림이고 이것이 옛시대의 그림이다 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자, 이제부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제 일반인분들, 뭐 전문가분들 다 집중해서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저를 포함하여 한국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 시스루 댄디 길이죠. 이 길이에서 이 앞머리의 질감을 기준으로 각 이미지가 나타내는 느낌 차이를 보여드릴 거고요. 뭐 짧은 머리에서도 물론 질감 표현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이 나오지만 일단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인 이런 스타일에서, 댄디 스타일에서 앞머리 길이 차이로 느낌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질감적인 부분은 사실 엄청 세세하게 이제 레벨별로 나눠서 소개를 드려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러면 이제 좀 너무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레벨을 나눠서 제가 네 가지 레벨로 나눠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벨 일, 무거운 앞머리죠. 이제 이 사진들을 좀 보시면 무거운 앞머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해오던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마가 좀 갈라지는 걸 싫어하는 이제 숱이 좀 없는 분들이나, 그리고 약간 순박한 이미지를 내고 싶거나 풋풋한 그런 느낌을 나-, 내고 싶을 때 좀 무거운 커트를 많이 합니다. 연예인들도 이제 좀 훈남 연예인이나 순수함을 표현하는 연예인들, 이제 배우들 있죠. 그런 배우들을 보면 좀 이렇게 무거운 머리를 많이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레벨 이, 적당한 앞머리. 자, 여기 사진들을 보시면 적당한 앞머리에서 주는 느낌들은 이제 깔끔하면서 정돈되고 단정하고 좀 스마트한 느낌들을 많이 주고 있고요. 평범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대한민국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제 생각에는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저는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왜 선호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추측으로는 이제 잘생긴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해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반인들은 이제 약간 희생양이 되는 거죠. 뭐 저 또한 이제 사실 이 길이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사실 남자들 사이에서는 이 좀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샌님 같아 보일 수도 있고 이제 아 너무 평범해 보이고 이런 느낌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남자들은 뭔가 이, 이상한 멋에 꽂혀 있어 갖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이런 스타일은 가장 어려 보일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좀 이게 나이가 계속 먹다 보니까 늙기 싫어가지고 이제 뭐 피부 관리도 하고
스타일도 계속 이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레벨 삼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레벨 삼. 레벨 삼은 가벼운 앞머리.
어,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 레벨 사까지 나눈 거고요. 원래 이 사이에 엄청난 그런 레벨들이 있습니다. 뭐 이 가벼운 앞머리죠. 이 가벼운 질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막 요리 흑백 요리사에도 even, uneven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미용, 헤어 디자인 쪽에서도 even과 uneven이라는 게 있어요. even은 이제 일정한 거고 uneven은 일정하지 않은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가벼운 쪽에서도 일정한 가벼움과 일정하지 않은 가벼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가벼움 쪽에서는 좀 산뜻하고 투명한 느낌, 꾸미지 않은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 시스루 커튼에서 이렇게 뭔가 로맨틱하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좀 청순한, 남자지만 청순한 느낌, 뭐 차은우 씨나 이런 스타일이 많죠. 자, 그래서 이제 uneven, 좀 불규칙한 스타일에서는 다소 좀 힙한 느낌 있죠. 힙합 하시는 분들이나 좀 뭔가 자유로운 그런 느낌, 여러 가지 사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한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 사. 레벨 사로는 이제 완전 가벼운 머리죠. 완전 가벼운 머리인데 이런 스타일들은 사실 일반적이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 뭐 성수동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아방가르드한 일반적이지 않은 모델들 느낌, 화보 촬영 등등 이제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지만, 이것은 잘못하면 진짜 완전 똥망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무지성으로 따라했다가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스타일 세계가 확고하거나 스타일링을 이제 감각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뭐 레자를 이용해서 완전 옷자락처럼 이렇게 느낌을 내기도 하는데 뭐가 정답이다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호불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본인의 직업이나 상황에 맞는 질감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만약에 요즘 텍스처 컷이 유행이다 해서 뭐
넥타이 메고 이렇게 가는데 뭐 머리 엄청 가볍게 자르고 스타일링 안 하고 계시면 똥망. 그거를 잘 알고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머리를 자연스러운 걸 선호한다, 그래서 뭐 이런 스타일이나 좀 샌님같이 보이는 그런 스타일만 선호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힙한 느낌이다 그러면 그에 맞는 스타일을 또 해주는 거, 그런 걸 이제 자연스럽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런 디자인을 굉장히 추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이병헌 있잖아요, 배우. 뭐, 뭐 오징어 게임에서 이제 멋있게 나왔죠. 뭐 이병헌이 만약에 이렇게 텍스처 표현을 하고 나왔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안 맞는 거예요.
뭔가 여기에 보석이 있는데 이걸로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우리가 똑같은 머리를 다 하고 인스타에 보면 그냥 쫙 똑같은 머리, 꼭 이 머리 해야 되고 이런 게 아마 없어질 거라고 봐요.
사람이 다양하다 보니까 오히려 사람에 맞추면 헤어 디자인이 더 다양해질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텍스처는 어떻게 만드는지, 이 텍스처를 만들어내는 방법이죠. 이거는 이제 일반인 분들은 사실 뭐 궁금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전문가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 그럼 나 저 텍스처들 어떻게 만드는 건데 배우고 싶잖아요. 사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정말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너무 쉽기 때문에 굳이 뭐 텍스쳐 컷 이렇게 배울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진짜 미용의 기본을 알면 무조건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멤버십 영상에서 백 퍼센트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어 따라 했는데 안 돼, 그런 부분은 이제 일 대일이나 그룹 레슨으로 다 교육을 해드리기 때문에 안 되는 부분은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정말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공짜로 보기에 이제 민망할 정도의 영상들을 <laughs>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